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현재 마지막으로 상자를 까고 있어요. 진짜 마지막에 안 뜨네. 자, 이제 그러면 없네. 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정말 시간이 없어요. 3분 남았어요. 빨리 점술집 가서 네, 분해할 거 분해하고 이제 빨리 해야죠. 시간이 없어. 진짜 시간이 없어. 이거 가격 절감인데 시간이 없네. 미쳤네. 내가 빠져서. 자, 일단 이것까지만 빨리 분해하고 시간이 없어요. 자, 초월용이도 많이 받았고 많이 받았어요. 자, 그럼 바로 싹 다 네, 해야죠. 지금 뭘 해야 되냐 근데. 오씨, 뭐 해야 돼 지금? 뭘 확인해야 되는데. 자, 이거 하나 만들어주고 일단 가격 쌀 때 필요하겠죠 뭐. 이것도 만들어줘 그냥. 시간 없으니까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그냥 다 만들어 그냥. 두 개만 더 만들어. 세 개까지 만들자. 세 개. 마음 편하게. 아직 강화를 해버렸네. 아이고. 지금 시간이 없죠? 와, 2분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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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야 되지? 자, 전내려. 너 그냥 이거 다 써. <clears throat> 지금 가루 있는 건 다 써야 돼. 나이스. 자, 그리고 4시. 4시에다 쏟아 부어주고요. 딱 좋아. 지금 일단 공은 다 썼어요. 채가 문제네. 채. 와, 1분 남았어. 씨, 빨리. 아이씨, 뭐야. 아, 뭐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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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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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빨리, 빨리. 3,000개. 금방 써, 금방 써. 와, 씨, 1분 차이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금방 합니다. 돈 아끼는 거죠. 이게 언젠간 쓸 거니까. 예. 아씨, 강아지라고 부족해. 미치겠다, 진짜. 아씨. 아씨. 너라도 해. 자, 강아지라고 부족해, 씨. 저것만 하면 딱인 것 같은데. 아, 저것만 하면 딱인데. 아, 저거 사고 오는 시간에 끝날 것 같아서. 예. 문제가 그거죠. 자, 이제, 네, 끝났나? 야, 하나만 더. 아씨. 큰일 났네. 끝났네? 이제 끝났어요. 야, 이거 아직 안 끝났나? 이거. 와, 재료가 없어. 씨. 2,000개나 있고, 이건 200개나 있네. 이걸 못하고 있어, 지금. 씨. 끝났죠? 네, 확실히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비용이 증가가 됐겠네요. 와, 바로 증가돼? 이런 아닌가? 맞네. 아까 여러분 보셨죠? 야, 이게 20만원이었는데 100만원으로 올랐어. 네, 지금 잠깐 사이에, 네, 한 4배니까 한 400만원, 500만원에 낀 겁니다. 근데 물론 더 아낄 수 있었는데. 자, 이거 아직도 하나? 끝났네. 야, 끝났어, 끝났어. 뭔 개소리세요? 나 지금 로그인 안 했는데. 뭐야, 누가 나 해킹했어? 해킹한 거야?
나중에 제가 편집해야겠다. 해킹하고요? 아하, 이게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이제 말하면 어떡해. 네, 이렇게 다시 계속 로그인을 시키게 하네요. 이벤트 기간이 아니네. 난 이미 다 했지롱. 광산 패키지 케이지 해서 이렇게 보상이 왕창 모아놨습니다. 네, 나무까지도 다 사라졌네. 와우, 마지막에 진짜 열정적으로 했죠. 네, 기분 좋았어. 문제는 제가 해골 요새 못 갔어요. 얘 진짜 100%라는데 씨. 100% 증가했다는데 진짜. 야, 999층은 어떻게 가는 거야 도대체 이분은. 멋있다. 이건 그거네. 뭘로 가시는 거지? 백트트인가 보다. 백트트. 딱 봐도 잠깐만! 하, 점령전 안 했다. 이거. 이게 아니고 이거. 전략전. 그 전략전 오늘까지네요. 아, 이거 다 참여 못했어요 오늘. 이게 상점에서 살 수 있더라고요, 아모르를. 그걸 요번에 알았어요. 내가 바보지 뭐. 이거를 여기서 살 수 있더라고요, 아모르를. 이걸로. 뭐 딴 것도 살 수 있지만. 야, 이걸 한 개구나. 이게 그 팔았던 게 엄청 비싸게 판 거였구만. 야, 이게 딴 것도 사면 뭐 좋겠네. 아무튼 아모르가 지금 제가 많이 필요해요. 그럼 여기서 사면 된대요. 근데 제가 이걸 안 했네. 야, 이걸 계속 충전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요. 특히나 아휴, 모르겠다. 랭킹 나 지금 이렇게 낮냐. 자, 그럼 이거 한 판 하고 뭐 영상 더 찍을 게 있으려나? 나 언제부터 있어? 어제구나. 그래. 전 또 응원가 아주 저 스킬도 사야겠구만. 그냥 이길까요 제가? 오, 솔라다. 제가 이거 지면 바지에 똥을 싸겠습니다. 진심. 그러니까 지금 백룡하고 4시만 뜨면 돼요 솔직히. 백룡 4시 뜨고 다크링스는 다크링스 전에를 뜨는 순간 이제 망하는 건데, 제가 백룡하고 4시가 좀 셉니다. 뭐 많이 센 건 아니지만요. 아, 여기서 암호를 얻는 게 그냥 몰랐어요. 이걸 다이아를 그냥 왕창 써가지고 이걸 하면은 암호를 얻는 거래요. 그거 오늘 알았어요. 오늘 알았는데 방금 전까지 드빌M 고대탑 그거 52 든다고. 아, 50인 들어야지 그래도 사람이. 제가 25위까지도 가능한데 한번 해봤습니다. 전략적이 재밌네. 또 골랐다.
이거 뭐 못 보나 이거 리스트? 카드 이런 거 잠깐만. 아, 500개가 있어야 되는 거구나. 할까? 아, 500개 아까운데. 암호로 사야 되는데 나. 아씨, 아, 안돼, 안돼. 암호로 사야 돼. 진짜 암호로 제가 몇 개 있죠? 제가 왜 암호로 왜 이러냐면은 이제 트페를 제가 키워야 돼요. 네, 트페를 지금 이제 하나 이건 다 키웠는데 여기 재료는 다 했는데 못 키우는 애가 있어요. 요놈을 키워야 돼. 이거 다 했는데 요것만 먹이면 되겠네. 아무튼 근데 이게 지금 아모르가 없어서 못하고 있는데 아모르가 없어요. 진짜 하나도 없네. 그러면은 얘를 제가 일단은 3강, 그러니까 아모르 3개 모아서 레벨 9.0은 찍혔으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즉 6개가 필요한데 출첵으로 아모르를 3개 주네? 응? 하나만 더 사면 되네? 아, 3개만 더 사면 되네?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100점 주잖아요. 그럼 제가 오늘 구매해가지고 하면 되겠네. 일반인 카드 사지 말자. 다음부터 카드 사고 이제 이번에 트페 이제 강화하게 되면 이제 당분간은 뭐 대겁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얘는 뭐냐? 뭐 엄청 무서웠는데 별로 안 무섭네. 제가 아까 말한 최악의 상황이 나왔죠. 네. 다크닉상 전해로. 하지만 우리 백룡이는 디다 셉니다. 네. 짱이죠? 이 망치를 먹였어야 되는데. 아무튼 요번에 해골요새 100%일 때 한 번도 못 가서 아쉽긴 아쉽네요. 뭐 평상시에 2배 하지 뭐. <laughs> 아니 왜냐 요번에 버프로 생명력도 증가됐었거든요. 40%. 바로 40%. 뭐 나중에 또 이벤트 해주겠죠. 어차피 당장 이제 해골요새 장비 필요한 거는, 아, 이번에 해골요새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제가 없어가지고 카드 까고 뭐하고 영상 올리고 해골요새를 하기 힘들었어요. 일반 모험도 그냥 빛의 던전 돌리고 그러는데 뭐. 야, 잘 때린다잉? 다크니스 너 뭐냐? 확실히 포세이돈 특패가 지금 이제 잘렸구만. 전 이제 보니까 오, 너 좀 아프다? 좀 많이 아프다? 오씨, 뭐냐 이거? 우리 차례야. 응, 잘 가. 우와, 운석 떨어져유. 돌 굴러가유. 다구리요. 호호호. 무자비한 깜비. 호호메. 호호호메. 방 53, 56회, 아, 36회. 씨. 미쳤죠? 네.
트페랑 포세가 지금 잘려가지고, 네, 이게 제가 지금 제일 센 건데, 이제는 솔직히 트페, 뭐 백룡, 내시도 계속 쓸만해요. 저는. <laughs> 근데 이게 두 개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두 마리를 더 키워야 돼요. 쓸만한 애를. 전에는 모험용이죠. 예. 지금 쓸 게 없어서 얘네 쓰는 거지. 그래서 두 마리 어떤 거 더 쓸까 이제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지금 후보로는 발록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딜러는 두 마리만 넣으면 된대서 이제 엔투스, 예, 엔토스랑 타로스, 뭐 엔투스 넣으면 되겠네. 엔투라스 키우면 되겠네. 이번에 엔투라스 왕창 먹었는데 아주 그냥 딱 뜨네요. 엔투라스가 그렇게 좋은가? 크리티컬 적중 시 상대 방어율 50% 감소. 와, 좋긴 좋네. 중요하네. 방어율 50% 감소? 야, 그럼 난 방어율 0 되네. 지금 방어율 0 된 거야 나 지금? 진심? 안 됐는데? 뭐요? 된 게 안 된 게? 크리티컬이잖아. 방어율 0 아닌... 나 지금 방어율 0이야 그럼? 시한폭탄 드디어 쓰네. 오, 계속 맞네 진짜. 방어율 50 저거 엄청 무서운데요? 무조건 지금 맞고 있어. 방어율이 44%인데. 회복 계속하네 저거. 오, 회피하고 난리야. 응, 죽어. 저거 다음에 죽어요. 헉, 큰일 났다. 이거 죽는데? 잠깐만. 안 죽었네? 개꿀. 잘 죽어. 자, 이제는 4시가 4턴을, 3턴을 버티려나 그걸 모르겠네. 아무튼 이번엔 저의 각성기 시대입니다. 우왕, 돌 굴러가유. 뭐야? 타로스 왜 이렇게 세 근데? 뭐냐? 뭐 한 거예요 지금? 너 지금 뭐 한 거니? 모르죠. 네, 아무도 모르죠. 오, 회피했다. 아, 아파. 자, 아직 제가 유리해요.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채공용이어서. 저는 공격 때리는 순간 이제 죽죠. 잘 가. 자, 2대1. 예, 다굴빵이죠. 네. 뼈 부러지고요. 네. 한번 할퀴고요. 네, 회복하든가 말든가 이제 또 죽방을 날리겠죠. 얍! 얍! 해지 귀여워. 잘 산 것 같아. 또 이겼네요. 갸꿀잼이네. 이게 백룡하고 4시가 일단 떠야 되는데 미리네. 좋습니다. 이 말인즉 이제 백룡하고 4시가 같이 나왔다는 뜻이죠. 그래도 다크닉스 한번 각성해 보게. 뭐야? 야, 이거 갑자기 너무 세진 거 아니냐? 아니네, 약하네. 망고 멜론 대장님. 네. 뭐 약한데? 센 줄 알았더만. 뭐 엄청 세 보이는데 일단 저거 폭탄이 문제네 저거. 나 회복 안 들고 왔니?
회복이 없네. 어쩐지 힘들더라. 회복을 왜 안 들어갔을까 내가? 큰일 났네. 저 레지 하나 저거 때리자마자 저거 각성 쓸 텐데 저거. 저 레지 하나 빨리 죽여야 돼요. 저 각성기 꽉 채워지기 전까지. 그러면 저한테 개이득이거든요. 빨리 죽여야 되는데. 와, 93%? 95%? 아, 큰일 났다. 이거 제가 잡아야 되는데. 아, 얘 지금 각성기 이거 얘 이러면 각성기 두 번 써요. 여러분 아주 그냥 신기한 상황을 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는 약하겠죠? 센데? 너 좀 한다? 얘 죽으면 각성기 또 채워지거든요. 짜증나게. 괜찮아요. 제가 이겨요. 자, 다크니스 한번 보죠. 아, 블랙홀 아까작. 네, 이런 순간 이제 홀리가 이제 홀리 쉣 하는 거죠. 나이스. 독 또 걸린다. 씨. 홀리 너 좀 세다. 홀리 키울까? 근데 홀리 어째 하나밖에 없어요. 시청자분이 주신 거. 예, 회복이 없죠. 하지만 그래도 이기는 갓잭팟. 뭐야? 이거 망치 좀 세다? 아! 오메 아픈겨. 하지만 이제 쟨 끝났죠. 내 내시는 지금 쓰네. 와우. 각성 한 번 더 맞으면 위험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길 거예요. 나이스 회피. 아, 내시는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 각성 한 번 더 맞을 것 같은데 아무튼 얘는 죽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끝난 것 같아. 나이스 내시. 잘했고요. 끝나. 이제 내일은 트페랑 포세이돈 쓸 수 있으니까. 저거 내일이 없잖아 근데. 젠장씨. 진작 할걸. 아무튼 그래도 랭킹 1800까지 올랐는데 언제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전략전. 내가 538이구나. 6000점. 지마를 쓰시네요. 이거 유명하신 분은. 글라시아. 제가 쓰는 내시 백룡 트페도 쓰시고 글라시아랑, 와 이거 뭐야, 운이 왜 이렇게 세? 오, 나 이걸로 맞추면 되겠다. 멋져. 진짜 멋지다. 이런 옵션이 나오긴 나오는 거구나. 지마를 이번에 모아서 한번 뽑아봐야겠네요. 지마가 이렇게 쓰이는 줄 몰랐네. 글라시아는 이거 옛날에 상점에서 뭐 골드로 뽑는 것도 나왔다는데. 에휴, 노려봐야겠네요. 맞다, 체력잼 많이 뽑아서 그냥 체력할걸. 저 4시가 지금 센지잼이거든요. 생각해보니까. 근데 왜 체력잼을 덜 만들었지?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체력잼으로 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 내 체력잼이 이거라도 만들걸. 이제 공채는 이제 좀 뭐 모험용 쓸 애들 해주고 이런 것도 강화도 해야겠네요. 이제는요, 강화할 맛이 나요, 여러분. 네, 보세요. 네, 슬슬 진짜 강화할 맛이 납니다. 보세요.
<laughs> 혼성잼 강화. <laughs> 초월용액이 딥다 많죠? 네, 그냥 막 넣으면 돼요 이제. 자, 이거 하고 싶어? 응, 그래, 이거 다 넣어. 네, 이제 막 써도 되죠. 근데 웬만하면 초월용액 좀 위에다 놔주면 안 되니? 이제 저런 거 안 쓰는데 위에 있는 거 내가 버려야 되나? 버리면 안 되나? 네, 89%인데 이게 진짜 터지면, 이게 터지면 이상한 거지. 꿀 원형째 만들기 쉽네요. 이제 강화할 수 있나? 더 이상 못하지? 자, 그럼 이제 이런 거? 이제 체력이 없으니까 제가 이런 거 하면 되겠네요. 예, 체방 말고 체공으로 해야죠. 체공이 제일 꽂은 거니까 이런 게 소울잼으로 가면 좋으니까. 아, 이거를 진작 했어야 되는데. 에휴, 당분간 소울잼 만드는 건 글렀는데. 그러니까 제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제가 다 썼으면 모르겠는데 2000개가 남았어. 얼마나 제가 나빴던 거야. 아, 2000개 마저 다 썼어야 되는데. 공격력하고 방어력은 그래도 나름 다 썼는데 당황한 것도 있고 시간이 없던 것도 있죠. 예, 시간이 제가 너무 촉박, 드빌엠에 너무 빠졌어 제가. 아, 죄송합니다. 이건 두 개 미리 하나만 만들어 보죠. 네, 하나만 이거 한번 요거부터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이제 이런 거 많이 쓰니까 이제 몇 프로까지 가야 되나. 이거 한번 다 써보면 알겠다. 개수 없어지면 사라지나 리스트에서. 이 정도면 되고 남겠지. 안 되면 이상한 거지. 나이스. 이거 한번 풀강까지 하는 것까지 영상 찍겠습니다. 좀 길어지겠네. 초반에는 이것만 해도 되거든요. 깨지는 거 아니야? 오, 됐다. 이 초월의 용액이 원래 귀한 건데 요번에 베르나 풀리면서 이게 진짜 많이 풀린 거예요. 원래는 엄청 귀한 거죠. 자, 과연 리스트에서 없어지나요? 없어진다. 다 써버려야겠다. 그냥 편하게 편하게 강화해야지 뭐. 자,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목록에서 3개만 보이게 해야 되나? 4개까지는 괜찮네. 손가락 움직이기. 아래 건 눌러지고. 그러면 저 절제용액 44개 저거 없애버려야겠다. 귀찮다. 아니, 2개를 없애야 되네. 어차피 하나 가지고 안 되네. 하나 가지고 안 돼 어차피. 이거 편하게 해야지. 계속 내리면 언제 해요. 저 귀찮게. 있잖아요. 얘는 좀 많이 쓰게 되겠네. 잠깐만. 아, 실패. 와, 다이아 진짜 아깝다. 그냥 쓰지 말걸. 와. 원래 이렇게 실패하면 다이아가 날아가서 조금 슬픈데요. <clears throat> 그냥 50%랑 이것만 빼고 다 버려야겠다. 아, 나 이거 할걸. 이렇게 하면 성공도 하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확률이 높게 하는 게 편하긴 해요. 이거 달아서 마음 편하게. 네. 완전 편하죠 이러면. 한 100% 한번 찍어볼까요? 나 100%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아까워가지고. 100% 가자! <laughs> 저기 100% 가자. <laughs> 100%? 100%를 <laughs> 찍었어요. 네. 이거 혼성잼 만드는 거 원형 좀 쉬우니까요. 나중에 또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 이거 이벤트 끝났다. 이제 4주년 진짜 개꿀이었는데 얻은 건 별로 없지만 이제 버릴 수 있는지 확인만 하고 이제 방종하겠습니다. 애들도 많이 크고 있네요. 이뻐. 이제 빙하고도 이제 뒤로 뺄 때가 됐어. 이제 얘한테 이거 쓴 게 아무래도 너무 아깝더라. 시청자분들 말씀이 진짜 옳습니다. 에휴, 트페 두 개 키우라 할 때 진작에 키웠으면 되는데 늦게 하다가 막 이상한 거 막 키우고 하니까 아모르가 막 20몇 개 했던 게 다 날라가더라고요. 용액은 어딨니? 이제 슬슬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있다. 이거 다 갖다 버려야겠다 이거. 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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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릴 수가 없어? 이런 씨. 이런 젠장. 이런 것도 있고요. 나중에 시청자분들 이런 거 뿌려야겠다. 알도 많죠. 이번에 미트라나 좀 만들어 볼까요? 네, 미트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네. 공격형이잖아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체방형이라 이건 좀 애매하고, 타이게타는 미트라. 앙그라도 얻을 것 같아요. 이번에 카드코드 많이 사서 무조건 얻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전 이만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이만 대잭팟 뺑뇽이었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전 이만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뿅.